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마음이 누가 이제 질문을 좀 해주셨기 때문에 티베트 불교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좀 기본적인 걸 설명을 해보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티베트 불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소승에서 대승으로 갔다가 인도의 후기에 밀교가 굉장히 성했어요. 그래서 나란다 대학이 있을 당시에 스님들이 한 10,000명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슬람교도들이 스님들이 똑같은 옷을 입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니까 그게 군인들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슬람교도가 파괴를 해가지고 거기서 살아남은 스님들이 거기서 그 티벳의 설산 하나만 넘으면 티벳이에요. 그래서 경전을 가지고 설산으로 숨어들어서 거기 그 라닥이라는 곳을 지나서 티벳으로 가게 됐는데, 그래서 라닥을 가다 보면 라닥은 리틀 티벳이라고 그럽니다. 그쪽에는 두빠까규 사원이 많고 예수님도 거기 와서 공부를 했다 해서 헤미스 사원도 있어요. 그래서 티벳 문화가 자리를 잡은 라닥이라는 곳이 지금도 인도인데 거기를 지나서 티벳으로 가서 항상 달라이라마께서도 말씀하시기를 티벳은 나란다 대학의 후예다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그러니까 나란다 대학이 경율론의 교학도 굉장히 발달을 했었고, 또 티벳 밀교가, 그러니까 밀교가 굉장히 성했던 후기 밀교라고 얘기하죠. 그랬던 데인데, 그래 이 티베트 불교를 저는 이제 처음 인도로 가가지고 그렇게 접하게 됐는데, 티베트 밀교를 우선 그 수행을 크게 생기차제하고 원만차제로 나누더라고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생기차제는 내가 범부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씩 단계적으로 닦아가는, 그래서 내가 범부의 몸으로 또 본존불의 몸을 관상을 해가지고 기초수행서부터 단계적으로 닦아가는 수행을 생기차제 수행이라고 그래 하고, 또 원만차제 수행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제 참선 수행과 같은 그런 내 자신의 불성을 바로 꿰뚫어 보는 직지인심 견성수 성부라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 까규파의 마하무드라 수행, 그거를 착야첸보, 착첸 수행이라 하고, 또 닝마파의 마하무디 대원만 수행, 까규파의 착첸 수행은 대수인 수행이라 하고, 또 닝마파의 대원만, 마무디 대원만 수행은 마무디 대원만 수행이라 하는데, 그런 수행들을 원만차제라 합니다. 그래서 원만차제 수행을 바로 할 수 있는 수행의 근기를 가진 사람은 아주 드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기차제부터 차례대로 수행을 해가지고 원만차제를 하고, 또 그쪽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쪽에 이제 티베트 불교는 라마교라 이래 하잖아요. 라마가 무슨 뜻이냐면 스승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스승님의 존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승님을 우리 가피의 본존이래. 우리를 가피를 해가지고 근기를 성숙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직지인심 견성섭을 할 수 있게 우리의 자성을 볼 수 있도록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승님의 존재가 없으면 우리가 우리 자성을, 우리도 이제 한국에서도 선방의 스님들이 견성한다 그러잖아요. 견성을 할 수가 없다는 거라. 자성을 볼 수가 없대요. 스승님께서 포인트 아웃, 바로 지적을 해서 알려줘야, 여기 있잖아 라고 알려주셔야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승의 존재, 라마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승님을 부처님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 얼마 전에도 제가 그 까마바 존자님 법문을 번역할 때 보니까 스승님을 부처로 볼 수 있어야 되고 부처로서 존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은 가장 큰 번뇌가 뭐냐면은 번뇌, 그러니까 자만심과 의심의 번뇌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승님을 부처로 볼 수 있지가 정말 어려워요. 업장이 완전히 녹지 않으면 스승님이 부처로 보이는 게 아니라 나보다 조금 못한 사람으로 보여요. 오히려 결점이 더 많이 보여요, 스승님한테. 그리고 또 의심을 하게 돼 있어요. 그 여우처럼 의심한다. 금강경에도 나오잖아요. 호의불신이라. 여우들이 그렇게 여우가 많은가 봐. 의심이 많은가 봐요. 호의불신한다 이러는데, 그만큼 스승님의 존재를, 우리한테 법을 알려주는 스승님의 존재도 다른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그렇게 의심이 들기 때문에 그러려면, 그래서 그분들은 원만차제를 직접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에 생기차제를 수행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수행을 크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그 기초 수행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초 사가행 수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기초 사가행 수행을 하기 전에 사가행도 공가행과 불공가행이 있어요. 공가행은 뭐냐면 공통적으로 누구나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불공가행은 그 사람이 정말 내가 수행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이제 하면은 시작할 수 있는 수행이에요. 근데 공가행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그것은 해야 되는 수행이다. 그래서 공가행이 뭐냐면 그 네 가지가 있어요. 공가행이. 그래서 첫 번째가 인신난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몸 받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티벳에서도 아주 특이하게 생각한 점 중에 하나인데, 하나가 뭐냐면 티벳 스님들은 보통 7살에 출가를 해요. 그래갖고 이제 절에서 스님들을, 애기들을 이제 데리러 가는 거예요. 어디로 데리러 가냐면 그 네팔 히말라야의 셀파족들 있잖아요. 거기에 가면 티벳 문화를 가진 셀파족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애기들을 데리러 갑니다. 데리러 가갖고 애들을 이제 한 20명 데려와요. 어린 애. 왜냐면 가난할 때는 입 하나 줄이라고 그 입 하나가 엄청 먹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 사람들은 애들이 많은데 그 입을 줄이기 위해서 스님들한테 보냅니다. 스님. 그래갖고 애를 한 20명 데려오면은 그 애들이 거의 다 출가를 해서 스님으로 남아있는 게 아니고 보통 한 4명 정도 남아요. 그 과정에서 전부 환속을 합니다. 한 16명 정도 환속을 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환속하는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그렇게 나쁘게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뭐 파괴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계를 못 지킬 바에는 미리 환계를 하고, 그러니까 파괴를 하면 안 되고, 부처님한테 계를 받았으면 못 지킬 형편이면 환계를 해야 됩니다. 계를 내 주변에 나하고 똑같은, 그러니까 비구님은 비구니한테, 사미님은 사민이나 자기보다 높은 비구니 스님한테, 아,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이어서 계를 못 지킬 형편이라 환속을 하겠습니다. 환계를 하겠습니다 하고 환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가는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람 몸 받기 어렵기 때문에 환속을 했으면 아이를 많이 낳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결혼을 해서 애를 많이 낳아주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이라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추나 뭐 이런 뭐가 썩잖아요. 썩으면 금방 구더기가 바글바글하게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만큼 시기, 환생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시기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명체 중에서 사람으로 태어날 확률이 얼마나 되냐는 거지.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사지육신 멀쩡하고 정신이 멀쩡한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확률이 또 얼마나 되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부처님 법이 있는 나라에 태어나는 사람이 또 얼마나 되며, 또 부처님 불법이 있는 나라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모든 여건이 수행을 할 수 있고 부처님 법을 들을 수 있고 수행을 할 수 있는 도량과 수행을 할 수 있는 도방과 스승님과 이 모든 여건이 이제 갖춰져 있는 몸을, 그런 몸을 받기가, 그거를 이제 모든 조건을 그 귀중한 그런 소중한 모든 조건을 갖춘 인신, 사람 몸 받기가 아주 어렵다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 몸 받기 어렵다는 그런 사유를 해서 사람 몸 받기 어려운 줄을 알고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 몸을 낭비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 어렵게 얻은 몸을. 우리는 뭐 하루 종일 시간이 남고 막 어쩔 줄을 몰라가지고 뭐 시간을 어쩔 줄을 모르잖아요. 그리고 그냥 먹고 뭐 열심히 돈 벌고 이런 거는 동물적인 삶하고 크게 다르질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동물도 열심히, 개미 봐요. 얼마나 열심히 모읍니까? 열심히 모아가지고 또 자손들, 자기 종족 번식을 해서 그 종족들 새끼들을 열심히 키우는 거하고는 그 사람이 부처님 법을 배워서 성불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고 이렇다면은 동물적인 삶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 몸 받기 어려운 것을 잘 알고 그 사람 몸을 소중히 해서 낭비해서는 안 되겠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공가행 중에서 첫 번째 사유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인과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인과를 알아서 우리가 선업을 쌓으면 좋은 과보를 받고 그 인과를 믿어야 된다는 거라. 우리는 사실 얘기는 이렇게 해도 믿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선 먹기는 꽃감이 달라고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보는 거라. 아, 이런 인을 지으면 나중에 어떤 과가 오겠구나, 이런 생각 별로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과를 믿고 우리가 선행을 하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게 두 번째 사유를 해야 되는 공가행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그 윤회의 허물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윤회계가, 우리가 이제 윤회계가 육도윤회라 하잖아요. 그래서 육도윤회도라는 그림도 이렇게 있는데, 지옥 아귀 축생을 삼악도라 하고 인간과 아수라와 천인계를 상삼도라 합니다. 이렇게 선업의 결과로 복의 과보로 얻어지는 그런 그리고 육도윤회라 하는데, 이 육도윤회가 결국은 다 고통스러운 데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해의 바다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삼악도는 그런 그 지옥의 고통, 또 아귀보의 그런 굶주림의 고통, 축생계는 그 어리석음, 말 못하는 고통, 또 약육강식, 남한테 죽임을 당하는 고통, 이런 게 다 있잖아요. 그 너무나 고통스러운 데고, 또 인간계도 8가지 고통이 있잖아요. 생로병사의 고통이 있고, 또 애별리고, 구부듣고, 원증해고, 오음식성고라든지 이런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데 그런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고통. 특히 요즘에 저는 이제 늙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도 굉장히 젊었을 때 오죽하면 무술을 좋아했어요. 무술. 너무 활동적인 사람이고 몸이 너무너무 가볍고 이랬던데 나이가 30이 되니까 몸이 좀 뜨는 걸 굼뜨더라고요. 이렇게 뜨는 걸 느꼈는데 지금 64인데 무릎이 아파갖고 많이 다니지도 못하고 수미산도 안 가봤는데 수미산도 좀 가야 되겠는데는 무릎이 아파서 엄두가 안 나고 이렇게 늙는 고통. 그래요. 얼마 전에 그 몽참 큰스님 그 번역을 하다 보니까 몽참 큰스님께서 젊은 사람들이 단명해서 죽으면 늙는 고통을 안 당하니까 그 사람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런 그 정도로 늙는 고통이 괴로운 거예요, 사실은. 이제 주변에도 지금 노보살님들 이렇게 모시고 있다 보니까 아, 저게 늙는 고통이구나. 아, 그리고 죽음의 그런 두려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도 막, 또 죽을 때는 막 사지육신이 막 다 찢어지는 것 같은 너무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통들이 인간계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아수라계는 뭐냐면 질투. 아, 복은 있는데 왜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야. 그래갖고 이 질투 나는 거 그거 엄청 괴로운 겁니다. 본인만 아는 거예요. 그거 너무너무 괴로운 거거든요. 그런 고통이 있고, 천인계는 또 복진 타락하는 고통. 잘 살다가 갑자기 이제 화관이 꽃이 시들어. 우리가 아무리 아름다운 꽃, 꽃 얼마나 아름다워. 이 꽃도 너무 아름다운데 시들면 너무 보기 싫잖아요. 보기 싫잖아요. 추해지잖아요. 추해지고 막 겨드랑이에서 막 땀이 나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막 싫어해갖고 피하고. 예, 그래갖고, 그리고 또 다음에 내가 복지 복이 다 해가지고 어디로 떨어질지가 보인다는 거예요, 천인들은. 그래갖고 내가 내 생에 원래 이게 업보라는 게 우리가 돌을 한 움큼 지어갖고 하늘로 확 집어던지면 무거운 게 먼저 떨어지잖아요. 내가 어떤 업을 먼저 지었느냐에 따라서 그 업을 먼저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업을 많이 진 사람이 천상계에 갔다가 다음에는 자기가 다음에 업 받을 과보 인과는 반드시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봄에 씨앗을 심었는데 가을에 언제 그게 그 열매가 맺느냐에 따라 틀린 것이지 인과가 때가 되면 반드시 받게 돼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다음에 내가 지옥에 어딜 떨어져야 되는지 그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 막 기절을 해버린대요. 그렇게 무섭기 때문에 우리가 윤회계의 그런 고통과 그런 허물 이런 거를 잘 알아서 무슨 마음을 내야 되냐면 윤회계에서 벗어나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내야 된다는 거라. 그것이 바로 출리심이요. 염리심이고. 그래서 그런 염리심이 있어야 수행자가 수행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 개똥밭에 굴러도 이 생이 더 좋다 하고 뭐 벗어날 생각 자체가 없잖아요. 그거를 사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윤회계가 고통스럽다는 것을. 그래서 그 윤회계에서 벗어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꼭 내서 그것이 바로 우리 수행자의 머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을 할 때는 수행자의 마음은 보리심. 보리심은 성불의 종자다. 보리심은 어떤 거예요? 내가 성불을 해서 깨달아서 부처님 법을 통해서 깨달아서 일체 중생을 교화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고, 또 염리심은 수행자의 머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윤회의 허물을 우리가 잘 알아서 거기서 벗어나야 되겠다라는 그런 염리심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는 수행자의 발은 뭐냐면 공성의 지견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본래 공하다라는 그런 색즉시공, 색이 곧 공한 것이고 공이 곧 거기에서 색이 공즉시색, 공에서 모든 그런 연기, 인연법에 의해서 모든 것이 벌어진다라는 공성의 지견을 가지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집착을 안 하게 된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집착을 하고 인연에 따라서 수순중생하는 연기를 따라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공가행 중에서 세 번째 윤회의 허물을 생각해야 되는 그런 세 번째 가행입니다. 지금은 요 시간까지는 요걸 하고 네 번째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